서로 yeah. 서로 갈라져 싸워 twenty-four hours 맘 안에 생긴 벽 끊임없이 우릴 나눠. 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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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. Yeah. 서로 갈라져 싸워 twenty-four hours 맘 안에 생긴 벽 끊임없이 우릴 나눠.
오케이, 괜찮은 것 같은데?
네.
어때요?
좋아요. 그 맨 마지막 부분도 원래 뭐가 있죠?
어, 그 부분도 한번 이제 shouting으로 어, 뭐 once again은 원래 once again인데
네. 네네네. 뭐가 더 없을까요? 어, 막 everybody stand up 뭐 이런 거 말, 말고는
지금 엔딩이 약간 마음에 걸려서 그렇죠?
네, once again 그 부분은 좋은데 그 전에가 그냥 다시 하나 되어로 해볼까요?
그 앞에
그거 좋을 것 같아요.
그렇지?
다시 하나 되어 once again.
자, 자, 일단 괜찮은 것 같은데 어때요?
<laughs> 저 좋습니다. 좋습니다.
오케이, 수고하셨습니다.
수고하셨습니다.
Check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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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check. 그러면 약간 그 디엠엑스 스타일로 가겠습니다.
오케이.
Oh, sour, hour,
갈라져 싸워 twenty-four hours 맘 안에 생긴 벽 끊임없이 우릴 나눠 이해하기보다 눈 감.
나루. 다시요.
네, 해봐.
형님, 요거 한번 제가 삼 도 요거 지금 한 거 살짝 얹어, 얹어볼게요.
어,
형님 느낌만 보세요.
오케이.
네. 가, 갈라져, 가, 갈라져 싸워.
자, 가볼게. 채널 따라 주세요.
다시 한번 모두 같이 하나 되어 이겼어.
갈라져 싸워. twenty-four hour.
맘 안에 생긴 벽 끊임없이 우릴 나눠 이해하기보다
우릴 나눠. 아, 좀 안 맞, 괜찮아요?
느낌 좋아.
예, 예, 예.
어, 괜찮아. 어, 느낌은 좋다.
네, 요런 느낌 다시 한번 하겠습니다.
그러면 채널 이 번 거 다시 한번 다, 다시 할래?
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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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네.
오케이.
갈라져 싸워 twenty-four hour.
맘 안에 생긴 벽 끊임없이 우릴 나눠
우리 나눠, 나눠. 그냥 형님 요거 편집만 하시면.
나와라.
예.
그 랩 팔.
아브라카다브라 배부른 백 퍼센트 백 퍼센트 밤도 그다금은 했다. 바라만 다 열어주는 주문을 내뱉어. Step backwards 하나 됐어 이겨냈어 We champion. We've been through worse weather 하나 되어 come together. 아브라카다브라 배부른 백 퍼센트 백 퍼센트 밤도 찾아가면 했다. 디비디 바비디 세븐 디비디 피식해도 할 말을 했음에.
다시 하나 되어 once again.
저희들은 좀 이렇게 약간 주문으로 생각하고 썼어요. 저희들 부분은 그냥 아, 좀 재밌게 넘어가는 부분이라고 생각하고, 지금 많이들 지치고 또 짜증도 나고 불안하고 그럴 때잖아요. 그래서 어, 이 곡으로나마 어, 많이 힘냈으면 좋겠고요. 어, 조금만 더 버티고 진짜 하나 돼야 될 때입니다. 그래서 많이 힘냈으면 좋겠습니다.
서로 갈라져 싸워 twenty-four hours. 맘 안에 생긴 벽 끊임없이 우릴 나눠.
Get around 함께 이뤄낼 수 있어 forever. 하나 된 목소리로 소리 질러. We never step backwards. 하나 됐어 이겨냈어. We champion. We've been through worse weather. 하나 되어 come together. 아브라카다브라 배부른 백퍼는 백 퍼센트 밤도 찾아가면 했다. 디비디 바비디 세브린 디비디 피식해주대 할바를 했으면.
다시 하나 되어 once again.